세상엔 똑똑한 도둑도 있지만 이런 도둑들 보면 그냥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1. 미국에선 도둑이 지갑을 떨어뜨리고 도망쳤는데 그 안에 자기 운전면허증이 있었답니다. 이쯤 되면 체포는 그냥 시간 문제죠. 2. 캐나다에선 도둑이 절도 중에 셀카를 찍었습니다. CCTV 앞에서 당당하게. 당연히 얼굴 다 찍혀서 바로 잡혔죠. 3. 영국에선 한 도둑이 경찰서 바로 앞 ATM을 털었는데요. 걸리는데 5분도 안 걸렸다고 합니다. 4. 미국에서는 훔친 물건을 SNS에 올려 자랑했어요. 이거 내 거야. 경찰이 그걸 보고 바로 찾아왔죠. 5. 독일에선 도둑이 현장에 대놓고 배변을 남겼습니다. DNA로 바로 잡혔다고 하네요. 화장실부터 갔어야죠. 6. 이탈리아에선 GPS 달린 차를 훔쳤다가 경찰이 실시간 위치 추적으로 바로 따라잡았대요. 7. 브라질에선 도망치던 도둑의 바지가 흘러내려서 넘어지고 결국 잡히고 말았습니다. 바지 단디 입었어야지. 8. 체코에선 도둑이 창문에 끼었는데 스스로 구조 요청을 했습니다. 근데 구조하러 온 건 경찰이었죠. 9. 프랑스에선 세탁기를 훔치려다 너무 무거워서 중간에 포기. CCTV엔 얼굴이 아주 선명하게 남았답니다. 10. 미국에선 어떤 도둑이 훔친 물건을 환불하러 다시 돌아왔대요. 점주가 바로 신고해서 또 잡혔죠. 진짜 이런 도둑들 보면 잡으려고 애쓸 필요도 없겠어요. 그냥 알아서 잡히는 수준입니다. 이쯤 되면 도둑이라기보다 코미디 배우 아닌가요?